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안암 일 부 서울교대 졸업을 앞두고 있는 유하나 목자입니다. 어, 소감 발표하겠습니다. 레갑 사람들을 축복하신 하나님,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던 왕 여호야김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지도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고 불순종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과는 달랐던 족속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레갑 사람들이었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도 아닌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거하게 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영원히 거하고자 세상에서 투쟁하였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 요나답의 명령에 순종하여 삼백 년이 넘도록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았고 농사도 짓지 않았으며 심지어 정착생활 대신 늘 유목생활을 하며 세상과 구별되고자 하였습니다. 유별나다, 오버한다, 사람들의 따가운 눈초리 속에 스스로가 작아지기도 하고 자신의 신념과 뜻, 선조들의 명령에 대한 회의감이 들었을지 모릅니다. 세상에서 손해보는 것은 아닌가, 뒤처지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과 근심도 뒤따라왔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변함없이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믿음의 순수성을 지키고자 순종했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믿음, 믿음과 순종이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레갑 사람들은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의 것을 기대했고 붙잡고자 하였습니다. 세상의 인정, 명예, 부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축복이 더 귀하고 값지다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지키기 위해 그들의 선조 요나답의 명령이 왜 필요했는지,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깊이 묵상했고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 과정이 쉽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마다 주신 명령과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을 지켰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세상에서의 편안함 대신 얻을 수 있는 하나님과의 깨지지 않는 관계성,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삼백 년이 넘도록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순종한 그들의 순수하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묵상하며 저는 제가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던 레갑 사람들인지 아니면 불순종하고 제멋대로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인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자 했는지 돌아보며 제가 얼마나 구-, 고집스러운 불순종의 자녀였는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의 인정을 갈구했고 세상에서 손해보기 싫어하는 제 본성대로 사느라 세상과 구별될 수 없었습니다. 그들과 똑같이 음란하고 방탕한 문화를 즐기고 함께 웃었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본성대로 사느라 그들과 똑같이 경쟁하고 시기 질투로 마음문을 닫았습니다. 그런 제게 목자의 직분은 늘 이름뿐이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었던 때를 찾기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밑바닥이었었던 때를 찾는 것이 빠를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셨는데 저는 세상에 너무도 잘 스며들었던 어둠이었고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팔 년 학교 기숙사에서 임용시험을 감당하며 이런 저의 불순종의 죄와 고집스러운 모습을 너무도 명백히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제게 이천십팔 년 한 해 요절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면서도 목자의 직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일을 마음의 우선순위로 두도록 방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맡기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의 고집스러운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고 불순종하게 하였습니다. 날고 기는 동기들 틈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자는 시간을 줄이고 먹는 시간을 줄이며 살인적인 계획표를 따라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는 늘 말뿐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맡기라고 수도 없이 말씀하셨지만 그게 말이 쉽지 잘 안 된다 투정하며 여전히 손에 쥔 저의 계획과 욕심을 놓지 못했습니다. 결국 불순종하고 제 고집대로 무리하게 공부하다가 탈이 났습니다. 제대로 먹질 않아서 육 킬로그램의 몸무게가 순식간에 빠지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 불안증으로 인해 약까지 먹어야 했습니다. 그 지경까지 가면서도 여전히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저는 고집스러운 불순종의 자녀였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세상과 경쟁하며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춰가느라 몸도 마음도 피폐해져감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를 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끝까지 말씀으로 붙드셨습니다. 공부가 불가능한 몸 상태가 되자 그제서야 말씀을 붙들기 시작했습니다. 시편 말씀을 붙들고 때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밑바닥까지 가서야 하나님을 찾는 고집스러운 자녀를 하나님은 깊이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큰 죄인인지, 그런 저로 인해 주께서 얼마나 슬퍼하셨는지 깨달아 알았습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교회 일도 개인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 아니라 제 욕심 때문에, 사람들의 인정 때문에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제, 제 스스로가 먼저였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는 항상 제 고집대로 행했습니다. 겉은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어도 속은 늘 전멋대로인 불순종의 자녀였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저의 불순종을 이번 한 해 명백히 드러내시고 돌이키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며 불며 기도했, 기도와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저를 사랑하셨는데 독생자 예수님의 몸과 피를 쏟으시며 저를 구원하셨는데 저는 그런 하나님 앞에 단 한 번도 순종한 적이 없음을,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수없이 많은 죄를 지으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음을 깊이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제게 레갑 사람들을 축복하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새 방향을 주십니다. 레갑 사람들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순종했듯이, 그래서 세상에서 구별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말씀대로 살았듯이 제게도 같은 방향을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제가 진정으로 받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입니다. 이 세상에서 제가 진, 이 세, 이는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축복이자 진리입니다.
시간이 아주 있으니까 이거 네, 가끔씩 기도해 주시고 준비해서 열한 시까지 준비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순수하고 아름다운 믿음을 지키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 속에서 불편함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이를 감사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제는 저의 고집스러운 불순종과 싸우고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레갑 사람들처럼 단호하고 분명하게 구별되어 하나님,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는 지혜로운 삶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한마디 하나님의 자녀된 삶 구별됨.
광고를 아남 일부 이창모 목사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남 일부의 이창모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제가 혹시 사진사가 아닌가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본업은 목자이고 취미가 사진입니다.
먼저 실무적인 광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는 어, 기도하신 후에 곧바로 밖에 나가서 대기하고 있는 버스를 타시고 식당으로 이동해서 점심 식사를 하시겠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버스를 향해서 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어제 어, 여덟 분이 버스를 놓치고 여기 남아 계셨다가 저희 식사를 하던 목자님이 식사를 못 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그 여덟 명을 데리고 오시느라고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오늘, 어, 이런 걸 뭐라고 부르죠? 민폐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어, 민폐를 끼치는 분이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식사를 하신 후에 스키를 타실 분들은 어, 스키라고 쓰여있는 버스를 타고 스키장으로 이동하십니다. 어, 스키 타시는 분들이 먼저, 어, 출발을 해야 되니까 식사도 좀 빨리 하시고, 어, 스키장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천둥동굴로 가실 분들은 일단 거기 그 식당에서 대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숙소에서 쉬시는 분들을 먼저 태워다 드리고 와서 그 버스로 어, 천둥동굴과 아쿠아리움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산악 훈련하시는 분들도 어, 그 자리에 계시면 그 인솔자가 어, 산악 훈련장으로 인도하여 가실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강의를 마치시고 나가실 때 자기 주위에 있는 쓰레기, 자기가 먹은 어, 컵, 또 뭐 그다음에 봉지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가져다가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끝난 후에 항상 저 뒤에 있는 테이블에 그 강의 메시지가 아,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녁에는 소감도 쓰셔야 하니까 메시지를 잘 챙겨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그 안암, 아, 안암이 아니고 전체, 전체 유비에프 카페, 공식 카페 아시죠? 네이버에. 거기에 그 사진 동영상 컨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 광고를 드렸는데, 어, 더 많은 사진과 동영상을 올려주시고 서로 공유도 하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이미 강의 동영상이 어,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 어, 다시 듣고 싶으신 분들은 카페에 가셔서 강의 동영상을 다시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어, 오늘 이요한 목자님을 통해서 귀한 레갑 족속을 축복하신 하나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어, 이번 수양의 강사분들 중에서, 어, 유일하게 학생 강사입니다. 어, 그래서 더욱더 감사합니다. 감사의 박수를.
제가 여기 올라와서 여러분들을 보니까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저만 하니까 억울한데요. 우리 이 노래 짧으니까 가사 다 기-, 기억하시겠죠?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우리 옆 사람 향해서 손을 이렇게 네, 하시고 자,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축복, 서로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주께 돌아오게 되리. 자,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이 구체적으로 뭘까요? 바로 이번 수양의 전체 타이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끝이 아닙니다. 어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와 바레인 간의 아시안컵 십육 강전 경기를 보셨죠? 네, 창밖으로 흘러나오는 함성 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저희가 분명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경기가 끝나면 우리가 손쉽게 승리할 수 있었는데 후반이 되면서 갑자기 집중력이 흐트러지더니 적에게 역전골을, 아, 역전골은 아니고 동점골을 허용해가지고 연장전까지 가게 됐습니다. 연장전에 가서 이 바레인 선수들이 침대 축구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갑자기 누워가지고 이대로 끝까지 가서 승부차기를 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아, 추가골을 넣게 되어서 아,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박수를 쳐야 되나요?
네. 그래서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 하더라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 언제 골을 먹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을 받았지만 이것을 계속해서 간직하고 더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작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 작은 결단 하나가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고 우리가 더 깊고 풍성한 은혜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작은 결단이 하나님 말씀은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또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명하신 건 아니라 할지라도, 그러나 그 작은 결단 하나를 내가 지킴으로써 나의 믿음을 지킬 수 있다면 그건 작은 결단이 아니라 위대한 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 이번 수양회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믿음을 지키고 이 은혜를 간직하고 이 풍성한 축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서 작은 결단 하나씩 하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러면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 저녁 강의를 해주신, 해주실 송노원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구원하라 말씀을 전하게 되실 텐데, 오늘 저녁 강의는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시간표보다 약 삼십 분 늦게 시작할 예정이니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늘 오후 야외 활동 가운데 안전을 지켜주시도록, 그리고 즐겁게 잘 보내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키, 또 동굴 아쿠아리움, 그리고 산악체험이 있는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또 안전에 유의해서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늘 말씀의 기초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레갑 족속을 축복하셨듯이 오늘날 세상과 구별되어서 경건과 거룩한 삶을 지키고자 하는 우리 모임을 반드시 축복해 주시고 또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 이십일 세기의 레갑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선배들이 준 믿음의 유산들을 잘 지키고 이어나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씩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